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에 정의를 베풀리라. 그는 외치지 아니하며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며 그 소리를 거리에 들리게 하지 아니하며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진실로 정의를 시행할 것이며 그는 쇠하지 아니하며 낙담하지 아니하고 세상에 정의를 세우기에 이르리니 섬들이 그 교훈을 앙망하리라.
하늘을 창조하여 펴시고 땅과 그 소산을 내시며 땅 위의 백성에게 호흡을 주시며 땅에 행하는 자에게 영을 주시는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나 여호와가 의로 너를 불렀은즉 내가 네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리니 네가 눈먼 자들의 눈을 밝히며 갇힌 자를 감옥에서 이끌어내며 흑암에 앉은 자를 감방에서 나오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이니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보라, 전에 예언한 일이 이미 이루어졌느니라. 이제 내가 새 일을 알리노라. 그 일이 시작되기 전에라도 너희에게 이르노라.
항해하는 자들과 바다 가운데의 만물과 섬들과 거기에 사는 사람들아, 여호와께 새 노래로 노래하며 땅 끝에서부터 찬송하라. 광야와 거기에 있는 성읍들과 게달 사람이 사는 마을들은 소리를 높이라. 셀라의 주민들은 노래하며 산꼭대기에서 즐거이 부르라. 여호와께 영광을 돌리며 섬들 중에서 그의 찬송을 전할지어다. 여호와께서 용사같이 나가시며 전사같이 분발하여 외쳐 크게 부르시며 그 대적을 크게 치시리로다.
내가 오랫동안 조용하며 잠잠하고 참았으나 내가 해산하는 여인같이 부르짖으리니 숨이 차서 심히 헐떡일 것이라. 내가 산들과 언덕들을 황폐하게 하며 그 모든 초목들을 마르게 하며 강들이 섬이 되게 하며 못들을 마르게 할 것이며 내가 맹인들을 그들이 알지 못하는 길로 이끌며 그들이 알지 못하는 지름길로 인도하며 암흑이 그 앞에서 광명이 되게 하며 굽은 데를 곧게 할 것이라. 내가 이 일을 행하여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리니 조각한 우상을 의지하며 부어 만든 우상을 향하여 너희는 우리의 신이라 하는 자는 물리침을 받아 크게 수치를 당하리라. 너희 못 듣는 자들아 들으라. 너희 맹인들아 밝히 보라. 맹인이 누구냐? 내 종이 아니냐? 누가 내가 보내는 내 사자같이 못 듣는 자겠느냐? 누가 내게 충성된 자같이 맹인이겠느냐? 누가 여호와의 종같이 맹인이겠느냐? 네가 많은 것을 볼지라도 유의하지 아니하며 귀가 열려 있을지라도 듣지 아니하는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의로 말미암아 기쁨으로 교훈을 크게 하며 존귀하게 하려 하셨으나 이 백성이 도둑맞으며 탈취를 당하며 다 굴 속에 잡히며 옥에 갇히도다. 노략을 당하되 구할 자가 없고 탈취를 당하되 되돌려주라 말할 자가 없도다. 너희 중에 누가 이 일에 귀를 기울이겠느냐? 누가 뒤에 올 일을 삼가 듣겠느냐? 야곱이 탈취를 당하게 하신 자가 누구냐? 이스라엘을 약탈자들에게 넘기신 자가 누구냐? 여호와가 아니시냐? 우리가 그에게 범죄하였도다. 그들이 그의 길로 다니기를 원하지 아니하며 그의 교훈을 순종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맹렬한 진노와 전쟁의 위력을 이스라엘에게 쏟아 부으심에 그 사방에서 불타오르나 깨닫지 못하며 몸이 타나 마음에 두지 아니하는도다.
샬롬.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는 우리 모든 중고등부 친구들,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기를 간절히 사모하고 소망하면서 오늘 이사야 이 42장 1절에서 마지막 25절까지 묵상 포인트로 하나님 말씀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두 가지로 함께 하나님 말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오늘 함께 나눌 묵상 포인트는 하나님 앞에 어떤 사람이 될 것인가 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어떤 사람이고 싶으십니까? 오늘 묵상 포인트를 통해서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중심적으로 등장하는 인물과 단어를 한번 살펴보면 두 사람이 언급이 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먼저 1절입니다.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그리고 6절입니다. 나 여호와가 의로 너를 불렀은즉. 하나님이 부르신 사람, 하나님의 종, 하나님 마음에 기쁨을 주는 자가 오늘 본문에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종, 여기서 말하는 이 종은요, 궁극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종과 맹인인 이스라엘, 그리고 그리스도인이라 불리는 우리, 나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자, 자신의 종, 그리고 택한 사람을 통해서 어떤 일을 하십니까? 오늘 1절 하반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의 정의를 베풀리라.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종에게, 하나님께서 택한 그 사람에게 성령을 주셔서 이방의 정의를 베푼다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정의는 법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베푼다는 말도요, 실현하다, 이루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사람, 하나님의 종이라는 사람, 이 사람은요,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법이 온 땅에 실현되도록, 이루어지도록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불렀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야 하는 하나님의 종, 어떻게 그 일을 그러면 행하는 걸까요? 어떤 방법으로, 어떤 식으로? 오늘 2절, 그는 외치지 아니하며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며 그 소리를 거리에 들리게 하지 아니하며. 여러분, 참 이상합니다. 하나님께서 전하라고 하신, 하나님께서 이루라고 하신 일들을 하기 위해서는 말을 해야 됩니다. 소리를 내서, 소리를 쳐서 알려야 합니다. 그런데 외치지도 않고 소리치지도 않고 그런 일들이 가능하겠냐는 거죠. 그런데 오늘 그 사람은 그렇게 하지 않는다라고 2절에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말씀의 의미가 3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3절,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진실로 정의를 시행할 것이며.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요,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말씀과 자신의 법이 온 땅에 퍼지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그런 걸 기대하시는데 그 방법이 세상의 왕들처럼 정복 전쟁을 통해서 억압해서 백성들을 너 안 따르면 큰일 나, 죽어, 혼나볼래? 이런 식으로 한다는 의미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2절과 3절 말씀을 함께 보면 세상의 왕들은 사람을 억압하고 핍박하면서 그들을 꺾어서라도, 촛불처럼 연약한 그들을 꺼트려 가면서라도 소리를 지르고 목소리를 높여서 내가 원하는 것을 듣게 만든다는 거죠. 세상의 왕들은요, 강제성과 억압이 따른다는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무엇보다도 4절입니다. 그는 쇠하지 아니하며 낙담하지 아니하고 세상에 정의를 세우기에 이르리니 섬들이 그 교훈을 앙망하리라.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소리도 내지 않고 조용히 여러분, 어떻게 한다는 걸까요? 그런데 이게 참 될까 싶은데 오늘 4절에서 그는 쇠하지 않고 낙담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그는 쓰러지지 않을 것이고 마음의 어려움 때문에 낙심하고 포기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세상에 정의를 세우기에 이르리니, 이 말은 세상에 정의를 세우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지만 오늘 본문에 언급되는 또 다른 인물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 또 다른 인물을 바로 18절, 너희 못 듣는 자들아 들으라, 너희 맹인들아 밝히 보라. 아까 앞서서도 이스라엘을 맹인이라고 제가 소개를 했었는데 여기서 맹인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16절입니다. 내가 맹인들을 그들이 알지 못하는 길로 이끌며 그들이 알지 못하는 지름길로 인도하며 암흑이 그 앞에 광명이 되게 하며 굽은 데를 곧게 할 것이라. 내가 이 일을 행하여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리니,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맹인들은요, 어디로 길을 가야 할지 모르는, 볼 수 없는 암흑에 머물고 있는 자라는, 그래서 잘못된 길을 가는 자들이라는 것을 오늘 본문이 말하고 있습니다. 맹인이라는 게 그런 존재라는 거죠. 여러분, 19절에서 20절 말씀도 한번 보겠습니다. 맹인이 누구냐? 내 종이 아니냐? 누가 내가 보내는 내 사자같이 못 듣는 자겠느냐? 누가 내게 충성된 자같이 맹인이겠느냐? 누가 여호와의 종같이 맹인이겠느냐? 내가 많은 것을 볼지라도 유의하지 아니하며 귀가 열려 있을지라도 듣지 아니하는도다. 여러분, 오늘 이 19절에서 특히 맹인이요, 내 종이 아니냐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심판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을 말합니다. 여러분, 그들이 하나님의 종입니다. 하나님의 택한 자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보고 있지도 못하고 하나님이 보내시는 사자, 사신이지만 주인의 말을 주의 깊게 듣지도 않고 기억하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심지어는 자기들 스스로 눈을 감아버린 장님, 맹인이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이, 우리의 신앙과 믿음이 하나님의 종다운 주님의 마음에 기쁨을 드리는 자로 주님께서 인정하시는 내가 택한 자다라고 하는 칭찬을 들을 수 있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오늘 우리를 부르시는, 우리에게 은혜 주시는 하나님 앞에 여러분, 우리의 눈을 뜨고 우리의 귀를 열고 우리의 마음을 열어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가슴으로 받고 우리의 삶 속에 실천하면서 주님께서 너는 내가 택한 자다라고 하는 이런 칭찬 듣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함께 나눌 묵상 포인트는 자신의 종을 통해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자신의 종을 통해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먼저 맹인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듣지 않고 보지만 본 것도 아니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결과가 어떤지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21절과 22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의로 말미암아 기쁨으로 교훈을 크게 하며 존귀하게 하려 하였으나 이 백성이 도둑 맞으며 탈취를 당하며 다 굴 속에 잡히며 옥에 갇히도다. 노략을 당하되 구할 자가 없고 탈취를 당하되 되돌려 주라 말할 자가 없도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기쁨으로 교훈하시고 그들을 존귀하게 하려고 하셨지만 도리어 그들은 어떻게 됐습니까? 포로가 되었답니다. 노략질을 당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어지는 23절과 24절도 한번 보세요. 너희 중에 누가 이 일에 귀를 기울이겠느냐? 누가 뒤에 올 일을 삼가 듣겠느냐? 그들이 그의 길로 다니기를 원하지 아니하며 그의 교훈을 순종하지 아니하였도다. 여러분, 뿐만 아니라 이후에도 계속된 하나님의 말씀과 계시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고 관심조차 두지 않았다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아까 읽었던 24절 하반절에서 맹인인 이스라엘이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길로 다니기를 원치 않았고 그분의 교훈에 순종하지 않았다라고 말씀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는 것을 분명히 밝히고 계십니다. 24절 우리 앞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야곱이 탈취를 당하게 하신 자가 누구냐? 이스라엘을 약탈자들에게 넘기신 자가 누구냐? 여호와가 아니시냐? 하나님께서는 이제 자신의 택한 종들을 통해, 택한 사람들을 통해 자신의 뜻을 이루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의 뜻이 그럼 무엇입니까? 여러분, 오늘 6절입니다. 내가 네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리니. 여러분, 이방의 빛이 되게 하신답니다. 그래서 이방의 빛이 되게 하셔서 우리 세 가지 일을 하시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로는 우리를 자유케 하기 원하십니다. 오늘 7절입니다. 내가 눈먼 자들의 눈을 밝히며 갇힌 자를 감옥에서 이끌어내며 흑암에 앉은 자를 감방에서 나오게 하리라. 여러분, 두 번째로는 이방의 빛이 되게 하셔서 두 번째로 우리를 버리지 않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버리지 않겠다는 겁니다. 16절. 내가 이 일을 행하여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리니. 여러분, 이방의 빛이 되게 하셔서, 택한 사람을 이방의 빛이 되게 하셔서 우리 가운데 행하실 세 번째 일이 무엇입니까? 받으셔야 하는 영광과 찬송을 다른 자에게, 우상에게 주지 않겠다 말씀하십니다. 8절입니다. 나는 여호와이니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오늘 택한 자로서의 우리, 또 누군가의 택한 자를 통해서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그 부르심, 그 일들, 하나님의 원하시는 일들, 여러분 우리를 자유케 하기 원하시고 우리를 버리지 않겠다고 약속하시고, 그리고 그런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받으셔야 할 영광과 찬송을 우상과 바꾸게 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택한 사람이라고 우리가 믿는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라고 믿는다면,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안에 참 자유를 누려야 하고, 여러분 우리를 하나님 포기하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우리의 상황과 환경이 지금 너무나도 고통스럽고 힘들 수 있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어야 하고, 또 하나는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은 영광받기 원하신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에게 들려지는 오늘 묵상하는 말씀을 통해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을 통해 이루기 원하시는 주님의 뜻을 따라 주님의 뜻을 위해 살아가는 주님의 종된 주님의 사람으로서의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한 번 더 깊이 묵상하시면서, 본문의 내용이 좀 길지만 오늘 하나님 앞에 이 말씀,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기록해 보시고 결단하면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묵상하고 결단한 내용을 영상 댓글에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말씀으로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 됩시다. 샬롬.